지금 맵을 집어넣자마자 삼 퍼센트 확률로 신성한 오브 떨어뜨림이 나와버렸기 때문에, 아, G로 바꿔주는 G가 이게 지금 그 <laughs> 무리 규모가 규모 자체가 완전 다르죠. 다시 기초부터 노드를 활용한 그런 파밍이기 때문에, 자, 이거 집어넣고 한번 입장 한번 해볼게요. 얼마나 많이 주는지 저도 궁금하네요. 신성한 오브 선택지가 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. <laughs> 어이가 없네요. 하나, 둘, 셋. 아, 네 개, 다섯 개. 지금 열 개 먹었거든요? <laughs> 열 개 정도 먹었고, 이게 그 자주 있는 행운은 아니죠. 신성한 오브, 어우, 야, 몬스터 많네요. 신성한 오브 떨어뜨린 선택지는 잘 나오는 선택지가 아니니까, 그죠? 아니, <laughs> 몇 개가 나오는 거야. <laughs> 이, 그, 그 노래가 생각나네요. 별빛이 내린다. 샤랄. 아이고, 이제 죽어버렸네요. 이제는 쥐가 더 안 보이기 때문에, 예, 보스까지 처리가 됐고요. 어, 이제 그 올플레임을 통해서 저 신성한 오브를 추가로 떨어뜨림이 떴을 때 G로 치환을 해가지고 스물네 개의 신성한 오브를 얻는데 성공을 했습니다. 어, 굉장히 쏠쏠한 파밍이었네요.